밑으로 내려가면 더 상하겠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머, 고개가 그냥 어머. 영양을 많이 해야 돼요. 영양을 좀 해줘야 되겠지? 일단 케라틴, PPT, RPLP를 베이스로 하는데 머리가 지금 녹아 있잖아요. 이렇게 녹아 있는 상태에서는 경화제라는 걸 좀 써주면 좋아. pH 5.2짜리 경화제인데 얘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형태가 단단해져. 얘는 푹신푹신하잖아. 아까 얘기했던 대로 푹신푹신한데 얘가 들어가면 형태가 단단해져요. 단단해지니까는 시술하는데 위험성이 없어. 그리고 복구물질 세라틴 조금 넣어주시고. 영양이 다 끝났고요. 이제 약을 바를 거예요. 지금 바로 안 헹구고 그냥 이 위에다 약을 발라요. 머릿결을 보면은 좀 통통해지고 좀 단단해진 그런 느낌이 여기 딱 보일 거야. 곱슬이 그대로 살아있고 푸실푸실 올라오는데 이렇게 손상되어 있는 이런 머리엔 과연 연화를 어떻게 볼 것인가. 연화는 녹이는 건데 이미 녹아있다면 어떻게 녹일 거야? 녹이지 말라고. 이미 녹아있는데 왜 녹여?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야. 산성 액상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연화를 시키는 게 아니라 경화를 시켜. R6라는 산성 펌제로. 여기에 쓰는 약은 아까 얘기했죠? 일반적인 파상모다. 그러면은 일반적인 파상모에 쓰는 곱슬약이야. 내가 아까 얘기했죠? 중성펌제 I7. 얘랑 이렇게 1대1로 해. 그러면은 요 정도 하잖아. 그러면은 일반적인 파상모는 그냥 이걸로 다 끝나. 연화가 9.2. 악성 곱슬용 약. 컬링. 얘를 섞어서 뭐를 하냐면은 파워를 끌어올리는 거야. 여기는 염색도 안 들어간대. 버진. 일단 노란 데까지는 그냥 R6 산성펌제 다 들어가 버려. 왜 손상된 부위를 먼저 바를까? 매일 매직기를 대고 염색을 하고 펌을 하고 자외선에서 놀고 이런 많은 역사에서 형태가 우둘투둘투둘 변형되어 있다는 거지. 바로 이 후천적으로 변형이 된 거. 천연은 녹여버리면 돼. 하지만 이미 녹아있고 후천적으로 변형된 것은 형태를 은근히 불려주고 여기는 연화를 시키면 되는 거지. 너무나 간단해. 이해만 하면. 약을 바르는 건 뭐야? 모발에 흡수시키는 거잖아. 얘는 뭐야? 다공화된 모발이라고 그랬잖아. 속이 텅텅 비어있어. 흡수만 시켜줘. 빗질을 해서 머리가 엉켜서 끊어질 필요가 없다는 사실.
시간도 절약하고 그리고 약재도 줄일 수 있어요. 앞쪽은 이렇게 잔머리들이 있잖아. 봐봐요. 조금 이따 여기 센 약이 들어왔을 때 여기는 연화가 되겠지만은 여기는 어떻게 돼? 다 녹아버린다는 거야. 바로 산성펌제로 이렇게 베이스를 해주면은 안전해. 연화라는 건 뭐냐면 형태를 보는 거거든. i6라는 산성펌제를 발랐는데 형태가 어떠냐면 단단하고 서걱거리고 짱짱해. 속머리는 곱슬이 세잖아. 이렇게 빗으로 빗었을 때 곱슬의 형태가 어느 정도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 약 바른 지 얼마 안 됐으니까는 휘어지는 게 보이죠. 앞으로 20분 후에 속머리 연화. 저 벌써 시간이 돼서 연화를 보겠어요. 자, 연화를 보면은 역시 밑에 쪽은 단단함도 유지하면서 매끄럼도 있으면서 형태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속머리 연화 이렇게 했을 때 곱슬의 형태가 어느 정도 잡혔니? 빗질을 이렇게 보면은 다시 삐리리리 돌아가면 좀 덜 된 거야. 또 어느 정도 잡힌다? 그러면 연화가 되고 있는 거야. 단단하면서 부드럽게 녹여야지. 그냥 무조건 녹이면 어떻게 돼? 과연화가 되고 숨이 죽잖아. 이렇게 보면은 속머리가 오 당겨주고 돌아가. 뭐가 됐다는 거야? Softening, 부드럽게 됐다는 거야. 형태, 즉 연화를 받고 지금 2차 뭘 하냐면은 그라인더라는 작업을 합니다. 그라인더는 내가 쓴 최종 약재에 덧방용 크림 20에서 30% 혼합. 그럼 pH가 1 정도가 올라가는데 크림에 의해서 올라가요. 그래서 이 약을 가지고 어디에 도포냐면 여기에 도포를 해요. 이쪽 방향으로 끌어내리기를 합니다. 끝까지. 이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우리가 오늘 공부한 것처럼 크림이 가지고 있는 건 난 녹일 거야, 난 녹일 거야 해서 녹이고 있어요. 근데 여긴 다 녹아 있으니까 녹일 수가 없어. 그래서 경화를 시켰더니 머리가 힘은 생겼는데 부드러움이 없다는 거지. 고객이 원하는 건 뭐야? 매끄러운 결과물을 원할 거 아니야. 그래서 소량의 크림을 섞어서 여기에 도포를 해서 끌어내렸더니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들어가 있는 이 소량의 크림이 나도 명색이 크림인데 녹여버리겠어, 녹여버리겠어, 모조리 녹여버리겠어 하는데 너무 pH가 낮고 크림의 양이 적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표면만 녹여내. 표면만. 못 녹여. 표면 연화. 그라인더. 표면을 매끄럽게 하는 연화. 결감과 컬감을 완성시키는 마잘의 비법 공개합니다. 이렇게 콩이 불잖아? 그러면 이렇게 빗질이 자연스럽게 돼요. 아까 약이 여기까지 끌어내렸잖아? 여기 약을 도포를 해요. 도포를 하고 이 약을 끌어서 이렇게 내리면 이 좀 센 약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 센 약이 요 약과 섞이면서 여기는 보다 세게 연화가 될 것이고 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약의 양이 줄어들겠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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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게. 그라인더. 5분에서 10분 정도면 지금 벌써 바르면서 있잖아. 표면이 다시 매끄럽고 부드러워지는. 그래서 여기의 느낌과 여기의 느낌이 똑같아지고 있어요. 이게 완성되는 순간 복구는 완성입니다. 어우, 소름이 쫙쫙 돋아.
단단한 느낌과 여기에 부드러운 느낌이 이 모발 끝에 나와. 형태가 단단하게 돼 있는데 다시 겉이 부드러워졌으니까는 매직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에 매끄러우면서 단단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의 매직이 완성이 되는 거야. 이지스는 pH가 중성이야. 근데 얘가 딱 들어가는 순간 모든 것들을 다 중성으로 맞춰버려. 그래서 그냥 단순히 pH만 맞춰주는 게 아니라 얘가 해주는 역할은 정확히 neutralization, 펌제나 염색약의 찌꺼기들이 모발에 남아있는 것들을 완전히 자기 몸을 불태워서 없애버려.
염색하는 사람들이 머리가 되게 많이 상하잖아. 특히 자가 염색하시는 분들. 왜냐면 pH가 너무 높으니까 머리가 그 염색약이 타는 거야. 그리고 그 머리에 뭐 돼? 매직기 되거나 드라이 되잖아. 아니면은 우리가 파마약을 딱 바르는 순간 머리가 지글지글 녹아버리잖아. 타버리고. 왜냐면 염색약이 모발에 잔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염색을 하거나 탈색을 할 때도 이지스를 통해서 이렇게 샴푸 전에 좀 에멀전 해주고 중화시켜주면은 모발에 염색약이 잔류하지 않으니까는 근본적으로 모발을 건강하게 해줄 수 있다고.
자, 이렇게 하고 3분 있다가 머리 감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간 샴푸는 꼭 필요한 게 모발의 약재를 더 확실하게 청소를 해주는 것도 있지만은 모발 단백질 구성 성분하고 유사한 계면활성제로 만들어져 있어요. 환원과 연화 과정 중에서 건드린 이 시스틴이라는 아미노산을 얘가 치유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머리 형태가 단단해지고 매끄러워지는 형태가 나타나요. 오래 쓰면 굉장히 굵어지는 형태도 나타나고요. 이제 해줘야 되는 역할은 이 빈 공간을 무엇으로 채울 거냐는 거지. 세라틴. 이 빈 공간에 분명히 시스틴이 있거든. 얘네들을 찾아. Cross linking, 묶어줘. 머물러. 할 때마다 더 단단하게. 이제 수분이 머물 자리를 세라틴이 채우는 거야. 삼투압. 삼투압에 의한 세라틴이 들어가는 순간 모발이 다시 형태가 바뀌어. 뭔가 두꺼워지고 힘이 생기고 윤기가 생기는 게 열보호해줘야지. 열로 교정을 해야 되거든. 자외선을 차단하고 열기구에 230도의 표면 온도까지 견뎌낼 수 있는 비산화형 오일이고 절대 무겁지가 않아. 이 복구 매직 할 때 말리는 방법은 속머리는 굳이 안 말려도 돼. 여긴 곱슬이 있으니까 수분이 많아야 되는데 여긴 수분이 없어야 돼. 극손상인 데는 수분이 거의 없어야 돼. 바람은 너무 뜨거운 걸 쓰면 안 돼. 찬바람과 뜨거운 바람을 섞어 쓰거나 아니면 이런 중간 바람을 써주는 게 더 좋아요. 손상이 극심한 녹은 머리는 100에서 120도를 당겨줘야 되는데 뜸을 들여야 되고, 지금 머리는 곱슬이 있잖아. 그래서 이 곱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140도 잡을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속머리 잡으면서 이 속의 열, 이 머리 한 170도로 필 건데 팔목이 아프다. 여기 힘을 주니까 힘이 들어가. 힘이 들어가니까 나중에 어깨가 올라가. 짝다리 집으니까 허리가 아파. 이 꼬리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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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 한번 봐볼까. 여기 올라가는 거를 섬세한 작업을 할 때 이쪽으로 가거나 일반적인 작업을 할 때 이쪽으로 와주면 돼. 그럼 끝나. 여기만 안 올린다. 짝다리 안 짚는다. 어깨 내린다.
100에서 140도 저온으로 충분히 뜸을 준다. 이 개념으로. 이 복구 매직은 진짜 과학이에요, 과학. 지금 이제 속머리 피는데 속머리에는 수분이 있어야 돼. 그래서 수분을 좀 보충하면서 하고 있고요. 속머리를 꼼꼼하게 당긴 다음에 아래쪽까지 가볍게 연결을 시켜줘야 돼. 열로 또 눌러줘야 돼. 140도를 했었던 곳을 지금 170으로 속머리 꼼꼼 밑에 살짝. 자, 중화제 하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손상이 심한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중화량이 조금 더 많아야 돼. 손상된 머리는 절대 비비면 안 된다는 거야. 비비면 터져버리거든. 그러니까 꾹꾹 눌러 짜주는 거야. 꾹꾹. 손빗질 되죠? 어우, 소름이 쫙쫙 돋아야 돼. 봐봐. 찰락찰락. 밑에까지 봐봐, 결이. 차렷! 나 건강해 보여? 이런 느낌. 자, 이렇게 돼 있죠? 마르는 건 속도가 어떤 것 같아요? 좀 더 잘 마르죠? 그죠? 오늘 복구 매직 작품 어땠습니까? 혼자 하느라고 진짜 등골 빠지는 줄 알았는데 내가 제대로 알고 시술했을 때 답을 찾아낼 수 있고, 그리고 나에게 가치를 얹을 수 있어요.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